자, 이렇게 들어가면은 엔진이 물에 잠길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자, 변신할 시간입니다. 짜잔. 붕. <laughs> 와우. 와우, 오프로드 시뮬레이션 게임 스핀 타이어즈 머드러너의 현대 유니버스 모드가 있었네요. 굉장히 오래된 모드인데 제가 어렵게 어렵게 찾아냈습니다. 현대 유니버스를 머드러너 게임에서 달릴 줄이야 <laughs> 상상도 못해봤는데요. 자, 일단 외관을 보시고 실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유로트럭에 있는 현대 유니버스 모드와 굉장히 흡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이거 그러면은 제가 추측해보면 모드 제작자가 같은 모드 제작자일 수도 있겠네요. 베트남에서 유니버스를 만들었던 그 모드 제작자가 만든 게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스타트 엔진 눌러보겠습니다. 일단은 시동을 거는 동안에 소리는 들리는데 시동이 걸리면은 소리가 나질 않습니다. 에어 빠지는 소리는 들리네요. 브레이크 밟았다가 떼면, 에어 빠지는 소리는 들리고 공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엑셀레이터를 마구마구 밟고 있는데 소리가 나질 않아요. 약간 희미하게 들리긴 하는데 매연은 엄청나게 나오네요. 오. 자, 이제 옵션 살펴보겠습니다. 문이 열리는 옵션인데 원래 유니버스 문이 이렇게 열리지 않잖아요. <laughs> 이렇게 개폐가 되네. 슬라이드 형식인데. <laughs> 이게 제가 봤을 때 머드러너에서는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이 지원이 되질 않아서 이렇게 문을 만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좀 나와 볼게요. 계속해서 옵션이 보여가지고 출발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뒷바퀴도 앞바퀴에 비해서 좀 더 굵어요, 타이어가. 조금만 앞으로 나와보겠습니다. All wheel! 그렇지. 사륜을 켜자마자 차 시원하게 달리기 시작하죠. 네? 그렇게 시원하지 않다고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자, 다음 옵션 체크해 볼게요. 이거였나요? 오! 엔진룸이 <laughs> 열립니다. 그리고 디테일하게 엔진이 돌아가는 모습. 와우. 엔진이 돌아간다기보다는 그 쿨러 역할을 해주는, 팬이 돌아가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나름 안쪽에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 놨네요. 있을 건 다 <laughs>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옵션이 더 있었는데 이건 뭐죠? 변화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체크.
<laughs> 변화가 없긴! 와, 이게 뭐야. 와, 잠시만요. 리얼 오프로드형 버스잖아. 가볼게요. <laughs> 아니, 차가 날라다녀. 버스가 날라다녀요. 와, 이렇게 다니면은 진짜 뭐 어떤 오프로드 길이 두렵겠습니까? <laughs> 진짜 와, 개구리 같아요. 큰 황소 개구리 느낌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위험한 점은 이렇게 오! 전복당할 위험이 있어요. 아무래도 차고가 높다 보니까 이게 조금만 삐끗해도 차가 쓰러질 것 같습니다. 내려주세요, 레알마틴. 그럴까요? 자, 체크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오케이. 자, 누르고, 자, 내리겠습니다. 오케이. 출발합니다. 아니. 오케이. 출발할게요. 유니버스 출발합니다. 열고 달릴게요. 예, 오늘은 아무래도 길이, 오프로드다 보니까 오늘 엔진에 무리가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최대 극대화된 쿨러 효과를 위해서 열고 달리겠습니다. 속도도 굉장히 잘 나오네요. 3단. 오, 쭉쭉 치고 나가주네. 자, 그러면 현대 유니버스 1인칭 화면 가볼게요. 뭐야? 잠시만. <laughs> 아, 나 머드러너 하면서 1인칭이 없는 차는 처음 타봅니다. 이게 무슨 화면이죠? 뭐지? 버스터미널인가? <laughs> 저기 뭐지? <laughs> 자, 지금 다 좋은데 이게 1인칭까지 지원이 됐으면 정말 완벽한 머드러너 유니버스 모드가 될 뻔했는데 아쉽지만 3인칭으로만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빨밭 나왔다. 오! 근데 뭐 거침이 없어요. 와우. 자, 뻘밭을 지나서 진짜 이제 포장된 도로 나오는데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네요. 와, 너무 반갑습니다. 이래서 정말 포장된 길이 우리에게 이렇게 소중하다는 걸 다시 한번 일깨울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네. 정말 땀나는 오프로드 지나서 이렇게 포장된 길 달리면은 그렇게 편안할 수가 없거든요. 와. 뿔뿔뿔뿔 버스가 뻘뻘뻘뻘 하고 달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일단 포장된 도로 달리고 있고, 우측에는 여러분들 믿기시지 않겠지만 휴게소예요. 네, 여기 휴게소는 그냥 지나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달리고 있는 건 요곳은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를 시행하고 있는 레알마틴. 아, 정말 아쉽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1인칭 화면으로 운전자 시점으로 달리고 싶은 마음 굴뚝 같지만은 이렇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laughs> 운전자 시점 볼 수가 없습니다. 다리가 하나 나오네요. 아니요, 잠시만요. 다리가 아니고, 오, 댐이네? 오, 스케일 뭐야? 와우. 댐이에요, 댐. 굉장히 큰 규모의 댐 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우측 건물은 왠지 배틀그라운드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건물 포스. 자, 이제 여기까지가 댐 위였고요. 저는 우측으로 빠지겠습니다. 길 보이죠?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레알마딘. 감속하고 우측으로 들어갈게요. 오! 아, 근데 힘이 너무 좋다. 와. 와우. 현대 유니버스. 저게 원래, 오. <laughs> 옆만 보다가 사고 날 뻔했습니다. 원래 머드러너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방금 지나온 저 길은 정말 뚫어내기 힘든 길이거든요. 바퀴가 계속 파묻히는 굉장히 힘든 오프로드인데 이 유니버스는 <laughs> 개의치 않고 정말 그냥 일반 도로 달리듯이 그냥 뚫고 지나가네요. 자, 다시 한번 뻘밭. 와우. 자, 앞쪽 화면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 요거는 지금까지 나온 뻘밭 중에서 제일 어려운 뻘밭이네요. 어? 지금 사륜이 켜져 있는데도 차가 가네요, 가네요. 오, 위험했다. 근데 우측에 있는 저 차는 뭔가 범상치 않은데요? 아! 여기 차들 지나기 힘드니까 이 우측 차량을 통해서 견인으로 차를 빼라는 것 같은데요. 자, 이 차로 충분히 빠진 버스를 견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사륜 켜고.
저기요? <laughs> 이 차도 별 볼 일 없는데? 뭐야? 아니, 온갖 포스는 다 뽐내고 있더니만 막상 시동 걸고 출발하니까 별 볼 일 없는 차였구만. 그래도 좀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닌가? 어우, 겨우 빠져나왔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전 갑니다. <laughs> 자, 그쪽에서 빠져나오는 건 알아서 해주시고요. 저는 갈 길 가겠습니다. 자, 큰 고비를 맞이했었죠. 하지만 그것마저 뚫고 지나가는 현대 유니버스. 근데 길이 이렇게 울퉁불퉁. 좋아요. 다음 휴게소 나옵니다. 네? 계속해서 휴게소도 아닌 것 같은데 휴게소라 그러냐고요? 아, 왜 그러세요? 속고만 사셨습니까? 아! 핸들 돌리다가 손가락에 기어가 부딪혔어요. 다시 출발합니다. 자, 이쪽 휴게소도 그냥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네네네. 아, 또 만났네. 자, 요거는 네, 큰 어려움 없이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우, 힘 좋다. 든든하고. 자, 언젠가 나올 버스 터미널까지 현대버스, 현대 유니버스 사고 없이 지금처럼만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 길 다닐 때는 진짜 1인칭 운전자 시점 너무너무 땡기는데, 오! 드디어 올 것이 왔구만. 좋습니다. 드디어 <laughs> 개구리로 변신할 시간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들어가면은 엔진이 물에 잠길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자, 변신할 시간입니다. 짜잔. 붕. <laughs> 와우. 거의 이렇게 하면 수륙 양용 아니야? 자, 들어갈게요. 범퍼에 물이 닿지도 않아요. 와우. 와우. 와. 엔진룸 안전하고. 자, 근데 문제는 적당히 써야 됩니다. 여기 올라갈 때는 차량 전복될 수 있기 때문에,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내리겠습니다.
요 정도만? 아, 요 정도만 내릴게요. 오케이. 살짝 올라가고, 여기가 이제 범퍼하고 지면하고 닿기 때문에 약간 올린 상태로 빠져나가고, 오, 요런 걸 조심해야 돼요. 예, 요런 거 천천히. 오케이. 우측 바퀴가 조금 높죠? 네, 빠져나왔습니다. 와우. 자, 이제 다운힐인가요? 여기는 속도가 좀 날 것 같으니까 완전히 차고 내려줄게요. 아니요, 내리라고요. 레알마틴. <laughs> 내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운힐 시작됩니다. 현대 유니버스. 너무 빠른데요? 너무 <laughs> 너무 빠른데요? 너무 빨라요. 길이 험하기 때문에 다운힐이어도 속도를 내면 위험합니다. 아니, 길이 너무 울퉁불퉁해서 순식간에 데미지 3 받는 유니버스. 또 받는, 오! 큰 데미지 들었어. 20 데미지. 왜? 갑자기? 뭐. 아니, 어디서 수류탄 던져요. 무슨, 어디서 폭탄, <laughs> 수류탄 터지는 소리가 어디서 막 여기저기서 들려. 뭐야? 자, 내리막이 있었으면 이제 오르막이 나오죠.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자, 쭉쭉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힘을 내줘. <laughs> 타이밍 벨트 돌아가는 게 왜 이렇게 안쓰럽지? <laughs> 뭔가 세차게 이게 타이밍 벨트가 돌아가는 게 아니고 <laughs> 뭔가 덜덜덜덜 거리면서 올라가는, 잠시만요. 자, 우측이 조금 높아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고 없이 터미널까지 가야 돼요. 가자. 현대 유니버스. 자, 여기는 또 잘 빠져나올 수 있네요. 좋습니다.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천천히 적절히 브레이킹 해주면서 내려가야 돼요. 돌 굴러가는 소리 뭐야. <laughs> 자, 또 여기서 뭐 누가 수류탄을 누가 던지냐고. <laughs> 폭탄 터지는 소리 여기저기 터지는데? 자, 다시 한번 그 기능을 꺼낼 때가 왔습니다. 부엉. 오케이. 정말 걱정이 없어요. 예전 같으면 이거 침수되면 어떡하지? 걱정했었는데 이제 뭐 이런 하천, 강 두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조금 수심이 있네요. 범퍼에 물이 닿아요. <laughs> 올라가자! 오케이! 올라왔으면 차고 내려주셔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요거죠. 오케이. 차고 완전히 내리고 다시 출발합니다. 어? 아까 봤던 그 버스 터미널이 저기였구나. 자, 도착 직전이네요. 여기, 뭐야? 왜 이제 화면이 버스 터미널이 아니고 아까 이 차 버스 견인했던 그 트럭이 나오네요. 지금 저 트럭을 <laughs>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면 <laughs> 잘 써먹었으면 제자리에 갖다 놓으라는 거예요. <laughs> 하다! 자, 여러분들 현대 유니버스 말도 안 되지만 여기가 버스 터미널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자, 스핀타이어즈 머드러너에서 국산차를 타게 될지는 몰랐습니다. 그것도 현대 유니버스라니. <laughs> 와우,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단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1인칭 시점, 운전자 시점이 없었던 건 매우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앞으로도 머드러너에서 국산차 모두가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자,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이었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여러분들, 빠이요. <laughs>